안녕하세요. 라운딩 전 응급 처방을 내려드리는 남궁상호입니다. 볼이 뜨지 않는 분들은 일단은 내가 갖고 있는 클럽에서 클럽의 로프트 각도가 가장 누워있는 클럽, 저는 오십육 도 클럽인데요. 이런 클럽을 선택을 먼저 하시고 볼의 위치는 왼발 쪽에 놓으시고요. 똑같이 스윙을 하되 오른 무릎이 왼 무릎으로 이렇게 갖다 붙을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체중 이동을 해주면서 스윙을 하게 되면 볼은 뜨게 돼 있어요. 원리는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무조건 따라 한번 해보세요. 여기서 주의사항 하나 있어요. 클럽을 오픈을 시키고 오픈 스탠스로 out-in으로 깎아쳐, 이런 식으로 볼을 띄우는 방법도 있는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기술샷이기 때문에 괜히 이런 거 하다가 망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있는 그대로 클럽 페이스면 똑바로 해놓고 볼이 치면 왼발로 놓는 거예요. 그리고 퍼팅하듯이 뒤에서 앞으로 왼발로 체중 이동, 이렇게 하게 되면 볼은 하늘로 쉽게 뜬다는 거예요. 오늘 내린 응급 처방 레슨, 볼위치 왼발, 오른 무릎, 왼쪽 무릎으로 체중 이동. 이 동작 내일 필드에서 도전해보세요.